자, 이 삼방식 방법은 어, 계산 문제 나올 수 있는 영역 맞는데요. 어, 출제된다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요약집이 저, 그, 수록해 놓은 그 중요 문제, 그거 수준을 넘어서면 의미가 없어요. 시험장에서 풀 수도 없고. 예, 그래서 만약에 연습을 하고 싶다, 뭐 기, 기본적 이론을 바탕으로 그것 정도 연습하시면 돼요. 그것 정도. 오히려 이제 뒤에 한 뭐, 한, 한 삼, 사십 분 다루는 뒷부분이 에, 한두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그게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에, 그래서 오늘은 백칠십일 페이지. 백 몇 페이지요? 육십팔 페이지 할 차례? 예, 그럼 말씀을 빨리 하시지. 열심히 이야기 다 하고 나니까. <laughs> 아, 백육십팔 페이지 할 차례인가요? 자, 부동산 가치 제원칙 또는 가격의 제원칙 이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출제되면 개념, 그 다음에 뭐 특징, 이걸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오른쪽 표를 읽으시면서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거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자, 감정평가 학자들이 부동산 가치가 어떻게 형성되어 유지되는가 하는 법칙성 열세 가지를 발견했답니다. 누차 이야기하지만 발견 좀 하지 말지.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부동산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토지 건물 이렇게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부동산 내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부동산 어떻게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최유효 이용, 이렇게 저 최유효 이용의 원칙. 이걸 이제 제가 열세 번째 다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부와 관련된 원칙이 이렇게 있습니다. 외부와 관련된 원칙. 이렇게 해서, 어, 지금 가장 중추적인 걸 먼저 좀 적었습니다. 여러분, 그 요약집 이건 마지막에 적혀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강의 순서는 이걸 이제 마지막 목표로 하고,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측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예측의 원칙. 두 번째, 변동의 원칙. 자, 내가 가지고 부동산을 이용하긴 하되 효과가 있고요. 어떻게? 최고로. 자, 내 부동산을 잘 이용하고 싶다. 그럼 그 부동산이 나에게 무엇을 가져다 줄까 예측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배우자를 만날 때나 이성을 만날 때 그 상대방이 어떻게 해줄 거라고 기대하고 만나지 않습니까? 에, 그건 네 생각이라고요? 자, 그래서 <laughs> 예측 원칙은 뭐 그런 의미를 갖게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배운 게 이런 게 있었습니다. 부동산 가치란 장래 기대 편익을 현재 가치로 환원한 값이다. 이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변해요, 안 변해요? 그러니까 변한다면 그게 변동의 원칙입니다. 변동의 원칙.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준다면서 뭐 사준다고요? 마미손 장갑? 음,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이제 변한다는 거예요, 이게. 자, 이게 이제 토대가 되어서 채용을 고려하게 되는데, 이건 시간과 관련된 게 맞네요.
시간과 관련된 게 맞고, 자, 변동의 원칙 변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감정평가업자들이 평가를 할 때 평가서에다가 얼마나 기재를 했는데 돌아서면 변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어느 날짜 기준으로 평가했습니다. 이걸 명시를 할 필요가 있다. 그게 기준 시점이죠? 그래서 기준 시점에 근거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대체 원칙 하겠습니다. 이 대체 원칙은, 대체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대신이라는 뜻입니다. 대신. 대신. 그러니까 우리가 대체, 비교 이런 표현을 썼을 때는 반드시 둘 이상일 때 쓰는 겁니다. 하나일 때는 쓸 수가 없어요. 둘 이상일 때. 자, A란 부동산과 B란 부동산이 있어요. 어, 여기다 상가를 지으면 수입은 같을 것 같아요. 근데 A란 부동산이 더 가격이 싸. 그럼 여, 어떤 걸 사요? A 사야죠. 자, 둘 다 같은 값인데 앞으로 상가를 지으면 장사가 A가 더 잘 될 것 같아. 유용성이 더 커. 그럼 뭐? 그걸 사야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것을 대신해서 같은 값이면 유용성, 효용성이 큰 것을 같은 유용성, 효용성이라면 가격이 낮은 것을 선택하려 한다. 대신해서. 그걸 뭐라 그래요? 대체원칙이에요. 대체원칙. 그래서 이 대체원칙이 전제가 되어서 등장하는 게 있는데 그게 기회비용 원칙입니다. 기회비용 원칙. 먼저 이 기회비용이 뭔지 잠깐 좀 말씀을 드리고, 자, opportunity cost라고 그러죠. 선택 가능한 여러 대안 중 특정 대안을 선택 시 포기할 대안 중 가장 최선의 것, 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제가 항상 이거 설명할 때, 이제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뭐 이걸 또 써먹을 일은 없겠죠. 에, 귀에 피 안 났죠, 아직? 예, 자. 이 그림, 뭐 보면 이제 기억이 날 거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어떤 남자가 서 있는데, 어, 이 남자를 선택하는, 남자들 서 있는데, 남자를 선택한 여자 입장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성. 다른 모든 조건은 같은데, 키만 달라, 키만. 오로지. 모든 조건이 같아. 뭐, 인물이고, 뭐, 집안이고 다. 에? 아가씨. 몇 번? 이 번? 저예요. 저예요. 어, 자. 자, 그래서 이제 이 번을 선택했어요. 예, 점, 백 점 만점 몇 점? 백 점? 세상에 백 점 없죠. 구십 점 할까요? 요, 요 몇 번, 몇 점? 팔십 점 할래요? 팔십 점. 얘는 오십 점?
자, 그러면 이제 이 번을 선택해서 살거나, 어, 아니면 이제 사귀고 있는데 애가 속썩여요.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겠죠. 예전에 선택할 수 있었던 세 남자 중에 지금 이 번을 선택하다 보니까 나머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선택 가능한 여러 대안 중에 특정 대안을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신해서 선택한 거예요. 나머지 포기한 거야. 그래서 항상 이 기회비용 원칙 이전에 에, 이 대체 원칙이 여기 숨겨져 있어요. 선택 가능한 여러 대안 중에 특정 대안을 선택. 이야기 무슨 치마? 다홍치마. 그런데 얘가 속속이면 누가 생각나? 일 번 생각나? 삼 번 생각나? 그렇지. 일 번은 생각도 안 나지. 그러니까 내가 이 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몇 번을 포기했다고 생각해? 삼 번을 포기했다 생각합니다. 일 번은 생각도 안 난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잡아요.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포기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한다면 그만큼 그 선택의 대상은 가치가 높은 거죠. 우리 아이의 목숨을 위해서는 내 목숨도 버릴 수 있다. 그들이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그만큼 소중한 거죠. 지금 이해되셨어요? 음, 그게 이제 기회비용 원칙입니다. 기회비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회비용 원칙은 뭐냐? 우리 가치평가를 할 때 이것을 기초로 해서 판단하자는 겁니다. 자, 도심에 있는 공업용지가 있고 도시 외곽에 공업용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장으로 쓸 때는 효용성이 동일하죠? 어차피 뭐 안에서 만드나 밖에서 만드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것을 시장에 매물로 내놓게 되면 어떤 게 더 비쌀 것 같아요? 도심에 있는 공업용지가 더 비싸겠죠? 왜 그러냐면 이걸 다른 용도로 이용한 다음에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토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치란 대안적 이용에 지불하려는 대가에서 결정된다. 대안적 이용. 아셨죠? 대안적 이용에 지불하는 대가에서 결정된다가 뭐예요? 기회비용 원칙입니다. 기회비용 원칙. 그래서 내가 뭔가를 선택하게 되면 포기를 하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그러니까 많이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대가를 더 많이 치르는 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심에 있는 공업용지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돈을 많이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가 등을 지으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토지이기 때문에 서로 그거 가지리 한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가치가 높게 평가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체원칙 안으로 들어와서 이건 몇 번이야? 오 번. 경쟁의 원칙 들어갑니다. 경쟁의 원칙. 여러분, 이왕이면 다홍치마. 서로 가지려 하겠죠? 전에 우리 이런 걸 배우지 않았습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얻는 이윤을 정상 이윤을 한다면 이걸 초과하는 이윤은 뭐라 그랬어요? 방금 제가 입으로 말했는데 초과이윤이라 했죠. 초과이윤. 사람들이 서로 초과이윤이 있는 것을 갖고 싶어 하겠죠. 그런데 뭐가 일어나요? 경쟁이 일어납니다. 경쟁은 무엇을 소멸시킨다? 그렇습니다. 초과이윤은 경쟁을 통해서 소멸되어 간다는 원칙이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수요 공급의 원칙입니다.
수요 공급의 원칙. 자, 이 수요 공급은 어디서 이루어져요? 시장에서. 경쟁이 일어나면서 시장에서 일어나죠. 자, 생각해보니까 우리 수요 증가 감소, 공급 증가 감소가 있게 되면 가격이 변했죠. 기억은 나세요? 자, 가격이 변하게 되면 수요랑 공급량 또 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가격이라는 걸 가만히 보니까 영향을 받기도 하고 영향을 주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가 가격이 이중성, 이게 숨겨져 있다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가 이제 적합의 원칙입니다. 적합의 원칙. 제가 한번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어요. 빈민촌 한가운데다가 고급 빌라 지으면 건축비도 건지지 못한다고. 자, 이 부동산의 유용성, 효용성이 극대화되고 가치가 극대화되려면 주변과 어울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시장성에 문제가 생겨요. 네, 그래서 우리 적합원칙에 미달되면 무슨 감가? 시장성에 문제 생겨서 경제적 감가. 이런 걸 저번 주에 했었는데요? <laughs> 했었어요. 좋아요. 주변이 다 그, 어? 상가 짓고 있고, 뭐 공장, 뭐, 저 뭐야, 주택 짓고 있고 이런다면 나는 상가를 짓는 게 좋겠고, 이거 뭐 주택 짓는 게 좋을 텐데, 주택 딱 짓고 살고 있는데 세상에 주변에 핵시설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토지 건물을 파서 옮겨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봐요. 주변으로부터 이렇게 불리한 작용도 있고요. 어, 주변에 뭐 생태공원이 들어온다든가, 어, 대규모 쇼, 뭐 쇼핑센터가 그, 어, 건설된다든가 이러면 그 부동산이 또 유리한 작용을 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이랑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에, 경제적, 비경제적 어떤 요인에 따라 외부로부터 유리한 작용인 외부 경제와 불리한 작용을 볼 수 있는 외부 불리경제가 생길 수 있다. 그걸 뭐라 그래요? 외부성의 원칙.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외부성의 원칙. 날씨 더우니까 이제 부동산 내부로 들어옵니다. 자, 구 번 기여의 원칙. 전에 혹시 이거 기억나세요? 한 층 올릴 때 오천만 원, 가치 증분은 일억. 여러분 추가적 비용이 오천인데 가치 증분이 일억이라면 추가 투자해야겠죠. 그러니까 부동산 가치를 따질 때 추가적 비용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비용은 오천만 원 추가됐지만 가치는 일억 올랐지 않습니까? 그 기여도 공헌도의 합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부동산 전체 가치는 내부 구성 요소의 기여도나 공헌도의 합이다. 생산비 합이다. 기여도나 공헌도의 합이다. 기여도나 공헌도의 합이다. 그게 기여 원칙입니다. 좀 전에 그 사례를 든 걸 보니까 야, 이건 추가 투자 적부 판단 기준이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적부는 뭐예요? 적합 부적합 줄임말이죠. 적합 부적합. 부적합 판단 기준. 그러니까 추가적 비용보다 추가적 수익 또는 기여도 공헌도 더까지 추가 투자하는 거죠. 자, 그렇게 판단하면서 계속 건물을 올립니다. 올리다 보니까 백이십삼 층까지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 아까 오늘 준공식이에요. 들어가, 커팅하고 들어가니까 뭐가 없다고?
화장실이 없다고. <laughs> 화장실이. 자, 엘리베이터 있겠죠? 엘리베이터 있는데 세상에 백이십삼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한 대밖에 없어. 그리고 일 층부터 백이십삼 층까지 계속 서. 그러면 도착하면 점심시간이겠죠? 네, 그래서, 아, 실제로 이제 그 빌딩을 가보면 엘리베이터가 엄청 많아요. 많죠? 그러니까 층별로 이렇게 구간별로 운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십 층 갈 사람이 있다. 뭐 일 층부터 오십 층까지 다 세워주고 올라가면 <laughs> 끝도 없겠죠. 지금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그 부동산의 유용성이 극대화되려면 내부 구성 요소 간의 결합에 있어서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 그게 뭐예요? 균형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균형의 원칙이에요. 생각해보니까 균형의 원칙은 기여도를 고려하고, 그렇죠? 추가 투자를 고려하면서 균형을 고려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잠실에 백이십삼 층짜리 빌딩이 있는데 만약에 천이백삼십 층을 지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짓다가 아마 부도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변요소 투입을 늘려가잖아요. 그럼 전체 수익은 증가할 수 있겠죠. 그러나 추가적 수익은 처음에는 체증하다가 점점 체감해 가더라는 겁니다. 무한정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뭐라 그래요? 수익, 체증, 체감의 원칙 그럽니다. 수익, 체증, 체감의 원칙. 그래서 여기 이제 뭐 몇 번인가요? 십일 번. 자, 십이 번은 수익 배분의 원칙인데요. 수익 배분의 원칙. 자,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동산 전체를 올렸을 때 그 가치가 예를 들어서 백억이라 한번 쳐볼게요. 근데 내부 구성 요소를 따져봤습니다. 토지도 있고요. 노동도 있고 자본도 있고 이렇더라는 겁니다. 그래, 너희들 고생했어. 이 백억의 수익을 배분 한번 해보겠어. 그래서 노동 자본에 만약에 팔십억을 배분해 준다면 정당하고 공정하게 배분되는 한 자녀분 얼마인가요? 이십억이 토지에 귀속될 것이다. 이게 수익 배분의 원칙입니다. 재밌는 게 노동 자본에 먼저 배분하고 토지에 나중에 배분했죠. 그 이유는 부동성 때문입니다. 자, 이것들은 먼저 배분해 주지 않으면 이동해서 다른 생산에 이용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얘는 도망을 못 가죠. 그래서 여기 먼저 배분해주고 나머지가 여기 배분된다라는 사고를 가지게 되는데, 이건 우리 고전학파의 그 지대이론의 곧불, 잉여 기억나십니까? 네, 그런 사고가 조금 숨겨져 있어요, 사실은. 기초사고가. 그래서 수익 배분의 원칙은 토지가치를 평가할 때 토지에 귀속되는 잔여 손실을 근거로 토지가치를 평가하는 기법이 뭐냐? 토지 잔여법 이렇게 했습니다. 또는 토지 잔여 환원법 이렇게 부릅니다. 그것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이건 여러분한테 깊어요. 토지 잔여법은 십오 회 때 출제되긴 했었는데요. 뭐 데모했다는 거 아닙니까? 계좌문제 나오고. 시간에 못 푸는 문제들입니다. 그거. 음, 그래서 뭐 공부를 막 열심히 해서 그것까지 다 알았으면 좋겠지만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어, 잘못하면 공부가 직업될 수 있어요. 공부를 직업으로 삼으면 되겠어요. <laughs> 빨리 공인중개사에서 어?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나는 공부하는 게 좋다.
뭐 별로 없어요, 공부하는 거. 난 돈 버는 게 좋다. 손 들지 마요. 다 들, 다 들겠지. 빨리빨리 합격해서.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최유효 원칙, 이 최유효 이용 원칙은 우리가 이제 좀 오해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일단 최유효 이용은 우리가 잘 이용한다는 걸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최유효 이용의 원칙이란 부동산을 최유효 이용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B. 그럼 틀려요. 어, 무슨 말이야? 다시 한번. 최유효 이용을 알아요. 잘 이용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근데 최유효 이용이 원칙 그러면 이제 상황이 좀 달라져요. 최이용을 기초사업으로서 뭘 하겠다는 이야기지. 지금 채용해야 한다 그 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자, 무슨 말이냐. 강남에 있는 할머니가 나지 상태 토지가 있는데 천평이야. 항상 그 사례 나오죠. 근데 거기에다가 여러분 강남이에요. 상추 심으면 되겠어요? 감자 심고 있어요? 그냥 울타리 쳐놓고. 그럼 여러분 보시기에 최유효 이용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죠. 근데 감정평가사가 평가를 의뢰했더니 감정 보더니 어, 이 감자 잎이 나서 싹이 나서 싹 싹. 상추 심고 말이야. 농지입니다. 평당 오만 원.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다시 한번. 채용의 원칙이란 지금 채용해야 한다 그 말이 아니고 그 할머니가 그 토지를 채용하든 채용하지 않든 부동산 가치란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파악되는 가치를 표준으로 하여 형성된다 말이에요. 사람들은 다 그걸 택지라 보지 농지라 생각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건 농지라 보고 평가해야 돼요? 택지라 보고 평가해야 돼요? 택지라고 그 말입니다. 개별 부동산마다 이 채용 판정이 좀 필요할 수가 있어요. 한 번만 더. 채용의 원칙이란 부동산 가치란 채용을 전제로 파악되는 가치를 표준으로 하여 형성된다는 원칙이지 현재 이용을 채용해야 한다. 이걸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그 부동산을 내가 이용하는 입장이 아니고 지금 현재 평가하는 거예요. 아니 나 자기 토지 거기다 감자를 심든 뭐 무를 심든 무슨 상관이요. 너는 평가해라 말이야. 평가. 채용하세요. 내 토지야. 네가 왜 상관이야. <laughs> 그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든가 말든가. 우리는 지금 감정평가하고 있다. 그래서 채용 원칙이 가장 중추적인 개념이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리고 말입니다. 어, 이제 우리 그 교재에 백칠십 페이지 보시면 부동산에만 적용되는 원칙, 일반적 가치 적용되는 거, 달리 적용되는 거 이렇게 나열되어 있죠? 그거 다 외우는 것은 감평사 준비하는 애들이 그렇고요. <laughs> 그 중에서 나머지는 필요 없고 이것만큼 우리 기억합시다. 첫 번째, 부동산에만 이용하는 거. 부동산에만 적용하는 거 몇 가지예요? 세 가지죠. 우리 그것만큼 인간적으로 해야 합니다.
어, 너무 줄이면 안 돼. 이것 정도는 합시다. 자, 얘 이것은 부동산에만 이용할까요? 적용할까요? 첫째, 적합 원칙과 외부성 원칙은요, 부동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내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주변과 어울리게 이용하자 이렇게 되고요. 내가 이용하고 있는데 주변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친다. 그게 외부성 원칙 아닙니까? 지금 이해하셨어요? 네. 그 다음 하나 더. 지금 이게 보합인데 이거 뭐예요? 이게 요거 용도가 뭐예요? 일 번 호미, 이 번 쟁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동산들은 태어날 때부터 최유효이용을 전제로 만들어져요. 그러나 토지는 그렇지 않다. 토지에다 감자 심으면 농지예요. 건물 심으면 택지 아닙니까? 여러분 건물 심어도 몇 층까지 심을 거예요? 강원도 같으면 한 이 층 올리면 많이 올리는 거지. 강남 같으면 뭐예요? 백이십삼 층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위치에 따라 채용 판정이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가 무조건 건물 올린다 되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개별 부동산의 채용을 파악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면, 그러니까 채용 이야기할 때는 뭐가 나와요? 개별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저번 주 우리 이걸 배웠었는데 지역 분석과 개별 분석. 자, 이때는 말이죠. 기억이 나는 척 하는 게 나아요. 알았죠? 예, 자, 그때 이제 개별 분석할 때 무엇을 판정한다 그랬어요? 최유효이용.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정도 이렇게 해서 가치 제원칙. 방금 제가 설명한 내용들이 여러분 그 요약집 보면 개념 적혀 있고 특징 정리해 놨을 겁니다. 그죠? 예, 그걸 자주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학개론은 좀 그 자질구레한 게 많다 그랬죠? 근데 본지 오래되면 문제가 돼요. 사실 많이 어렵진, 어렵죠? <laughs> 어려운데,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어려워요. 사실 이쪽에 뭐 어쩌다가 지금 와가지고 지금 이게 내가 나는 누군가 여기는 어딘가 막 이렇게 지금 앉아 계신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지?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왔나? 막 이런 생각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자 봐요. 사람들이 처음에 이 판단한 거 있죠. 다른 간섭 없이 간섭 없이 판단하는 거, 그게 가장 옳을 가능성이 높아요. 간섭 없이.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 자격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오셨단 말이에요. 하다 보면 막 힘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른 핑계거리를 찾아요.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그리고 그것을 슬그머니 손을 놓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오 년 뒤에 다시 와. 여기 오 년 뒤에, 오 년 전에 나타나셨다가 지금 다시 오시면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니면 저기 저 인터넷에서 공부하다가 아이씨 때려치웠다가 또 오신 분도 있고. 그만큼 중요하고 필요하다면 쇳불도 당긴 빼라고 해야 합니다. 예, 한 거 하세요 그냥. 뭐 어차피 시간은 흘러가. 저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면 되는 거지 뭐.